종교 신앙은 인간의 합법적 권리이자 인성과 도덕성을 검증하는 기준이다. 신앙이 없는 인류는 비통한 인류이고 타락되고 야만적인 인류이다. 하지만 중국 무신론 정권은 종교 신앙을 잔인하게 박해하고 있다. 그들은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를 심하게 탄압하고 무고한 교인을 연행해 학살하면서 중국을 하나님이 없는 곳으로 만들려고 한다. 공산당의 잔인한 박해로 수많은 크리스천들이 여기저기 숨어 다니고 또 연행돼 감금당하고 혹독한 고문을 당하고 있다. 심지어 어떤 크리스천들은 불구가 되거나 목숨을 잃기도 했다. 또 수많은 크리스천들의 가정이 깨지고 말았다. 중국 종교 박해의 사실 기록은 사실을 기록하고 사실의 진상을 밝히며 중국 크리스천들이 박해받은 유혈사를 진술한다.